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음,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을 하잖아요. 뭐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말을 하는데 이렇게 믿는다는 그게 어떤 모습일까요? 왜냐하면 성경을 보면 이 성경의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로 항상 갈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 하나님께서 음, 홍수가 있을 거라 말씀하셨을 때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노아는 믿었죠. 근데 우리가 노아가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죠? 그것은 그가 방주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어, 우리가 뭐를 믿냐 안 믿냐에 따라서 우리 행동이 바뀔 때가 많습니다. 어, 날씨를 보자면 어, 우리가 날씨 그 일기예보를 보고 어, 비가 온다. 그럼 우리는 뭐야 우산을 챙겨서 갑니다. 그리고 어, 추울 거다 하면 뭐 만약을 대비해서 우리가 이렇게 그 따뜻한 잠바를 가져가게 되죠. 만약 이렇게 학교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만약 어, 시, 뭐라 시험에 가까운다 하면 열심히 공부를 할 거고, 만약 시, 시험이 아주 멀리 있다 생각하면 그냥 뭐 천천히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러니까 우리가 뭐를 믿냐 안 믿냐, 뭐를 알고 모르냐는 항상 우리의 행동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믿는다는 게 어떻게 될까? 성경을 다시 보자면 노아의 경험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 우리가 배울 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노아는 하나님 말씀 믿었고 방주를 졌습니다. 하지만 그게 쉬웠을까요? 아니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은 노아가 정신이 나갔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까지 비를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또 비가 온다고 하는 이 음, 노아를 봤을 때 사람들은 아이고 우리가 그렇게 틀릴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 방주를 짓는 것만이 그, 그 믿음을 표현하는 건 아니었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각자 방주를 지을 필요는 없었으니까요. 반대로 이, 이 노아 말고 다른 사람들이 만약 그 비가 오는 걸 믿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면 그들은 음, 그 믿음을 배에 타는 행동으로, 노아의 방, 방주를 타는 행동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노아의 이야기를 볼 때 우리가 이게 음, 사람들이 믿지 않았던 이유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뭐라고 하셨냐를 싫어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누가 홍수가 와서 세상을 엎어버릴 거라고 하는 말을, 말을 좋아하겠어요. 그렇죠? 만약 노아가 그렇게 심각하게 말을 하지 않았으면 사람들은 믿었을까요?
하지만 그 창세기 구 장을 본다면 그게 아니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홍수가 끝나고 나서 노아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나는 두 번 다시 이 세상을 물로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하셨는데, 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상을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하셨을 때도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건 뭐라고 했든지 상관이 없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은 그러니까 비가 한 번도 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홍수를 한번 경험해 본 결과 그들은 이제 홍수 한번 있었으니까 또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두 상황을 볼 때 그들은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했어요. 그들은 그들의 경험만을 보고 결정을 한 것입니다. 한 번도 비가 온 적이 없으니까 비가 안 올 거야. 그리고 벌써 한 번 홍수가 있었으니까 또 있을 수 있어 하는 그런 경험을 밑받침으로 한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들은 음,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거 위주로 선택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상관이 없었어요. 세상을 멸망할 거라고 해도 안 믿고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해도 믿지 않은 것입니다. 그들은 그냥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든 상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노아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홍수가 있을 거야 라고 하셨을 때 그 말씀을 믿었고 그 믿음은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그는 방주를 짓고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 세상을 물로 멸망하지 않으실 거야 라고 하셨을 때 그 말을 믿고 그는 방주를 고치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가 그, 그 홍수가 다시 있을 거라 생각을 했다면 방주를 빨리 고쳐야죠. 왜냐하면 다시 또 홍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하지만 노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렇게 홍수가 있을 거야 라고 하셨을 때 그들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그들이 믿지 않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께 하나님께서 더 이상 홍수가 있지 않을 거야 라고 하셨을 때 그들의 행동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한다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하늘까지 인, 도달하는 그런 빌딩을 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을 대비해서죠. 만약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진실이 아니라면, 믿지 못, 못하겠다면 만약을 대비해서 타워를 지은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상황을 볼 때 뭐 노 방주나 뭐 바벨 타워나 둘 다 이 안전을 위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아, 맞는 말씀이죠. 하지만 하나는 믿음으로 지어진 것이고 하나는 불신으로 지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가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우리는 방주를 짓는, 다른 사람들을 홍수에게서 구원하는 방주를 지을 것이고, 여러분, 방주는 우리를 오는 홍수에게서 보호하는 것이었고, 이 바벨타워는 만약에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지키지 않을 상황에, 상황을 대비해서 우리를 보호하려고 만드는 그런 빌딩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많은 사람들은 성경을 본다고 해도 아, 하나님께서 만약 하신 말씀이 진실이 아니면, 진리가 아니면 어떨까 하는 걱정을 가지고 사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마, 만약 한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많은 분들이 교회를 다닌다고 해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이렇게 우리 일자리나 우리의 그런 카, 커리어 그런 거를 그런 거에 더 투자를 하고 말씀을 소홀히 하는 걸 보지 볼 수 있지 않, 않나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많은 부모들이 어린 우리 어린애 어린이들의 우리 자녀들의 그런 미래, 그, 그들이 어떤 직업을 갖고 어떤 학교에 가고 그거에 걱정을 하시면서 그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지, 가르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걸 많이 볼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다고 해서 우리가 나쁜 사람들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냐 못 믿냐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든 못 믿든 무언가는 짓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는 어, 방주를 짓고 있고, 믿지 않으면 바벨타워를 짓고 있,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하는 이 말, 말을 듣고 아, 그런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진짜, 진짜 이제까지 고래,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 제가 성경 읽어본 적도 있어요. 많이 읽었어요. 하지만 왜 계속 오늘도 내일도 읽어야 되는 거죠? 음, 여러분들께서 집을 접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와 함께 집을 짓던 게 있는데, 여러분, 집을 짓는 사람들은 그 누구도 자기들의 기억을 믿고 집을 짓지 않습니다. 어떤 그런 contractor도 그 작업 장소에 와서 아, 내가 몇 주 전에, 몇 달 전에 이 집의 설계도를 봤어. 그래서 음, 그걸로 난 충분히 안다고 생각을 해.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억하는 걸로 집을 짓자라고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설계도에 맞게 모든 부분이 지어져야지 그 집이 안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성경에서는 음, 한 노아 그 노아 방주를 짓는 시간을 백이십 년을 주셨, 주셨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노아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방주를 짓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아, 한, 한 이십 년 전에 발, 본, 본 기억이 있어. 근데 음, 그냥 뭐 대충 내 기억대로 지으면 되겠지 라고 생각, 한, 말했다면 그건 정신 나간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진짜 진짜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 그 구원의 통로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우리는 그냥 신앙생활을 대충 우리가 옛날에 읽었던 성경의 기억 속에서, 지난 안식일에 들었던 설교를 통해서 그런, 그런 곳에서 그냥 대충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진짜 방주를 지어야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마, 말씀해 주신 그 방주 짓는, 짓는 방법을 우리가 또 연구하고 또 노력, 또 연구하고 또 되풀이하고 함으로써 우리가 매일매일 천천히 지어가고 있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그, 그 결과가 우리를 진정으로 구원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확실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노아 방주를 제, 노아가 방주를 제대로 지어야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방법대로 지어야지 그 방주가 홍수를 이겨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우리의 신앙생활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려고 노력을 할 때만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구원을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짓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방주를 짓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걱정으로 여러분들의 바벨 타워들을 짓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제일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제일 중요한 것들은 무엇입니까? 자녀들의 앞길입니까? 자, 여러분들의 직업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신앙생활에, 우리의 개인의 경험에, 우리 아이들의 경험에 밑받침인지 우리가 되새기고 다시 보고 다시 확인하는 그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사셨으면 합니다. 하지만 왜냐하면 우리가 그런 삶을 살 때만이 우리는 노아처럼 방주를 지을 수 있고 그 방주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가족, 우리 자녀들은 구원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제 개인의 부담이고 음, 제 개인의 음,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창세기의 하나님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를 할 때 우리는 그분을 제대로 알고, 그래 제대로 알아야지 우리가 출애굽기, 음, 레위기, 뭐 민수기, 신명기, 나아가 성경 전체, 그리고 계시록에서 다시 오신다고 하시는 이 하나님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그분을 사랑하고 진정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